70 가까이 되셨거든요.
뭐,
근데 아침에 텐트가 쳐진대요.
그럴만해요.
그분이 그 나이에 텐트가 쳐질 나이가 아닌데 자기도 신기하다고.
그것이 먹고서 지금 힘이 넘쳐서 지금 대낮에 지금 저러는 거예요.
그리고 지방이 축적되는 걸 또 막아줘요.
아, 당이나 뭐 예를 들어 콜레스테롤 높은 사람들.
아, 맞아요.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가 어디죠?
여기 진도예요.
아, 오늘 우리가 진도에 왔는데 제가 지난번에 선생님하고 뼈에 좋은 약초 한번 했었죠.
예. 네. 뼈에 좀, 예, 했습니다.
토사자 했죠.
토사자. 예, 토사자.
그거 인기가 꽤 많았었어요.
어휴, 상당히 지금도 찾는 사람들 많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효과를 보고 있다고 지금 전화도 오고.
예, 방송 많이 도와주시는 신마님 분이라 제가 정말 아끼고 있는 분 중에 한 분인데요. 진도에 왜 왔느냐? 진도가 이 약초의 고장이거든요. 근데 이 약초 땅 속에서 뼈를 캘 겁니다. 뼈. 짐작되세요?
예.
<laughs> 짐작되신다면 방송이 재미가 없는데.
<laughs> 저는 이거를 많이 먹어요.
<laughs> 예. 이거 많이 드신다고?
평생 먹으려고 저는 확보를 해놨어요. 아, 실제로.
진짜요?
저는 이거를 옛날부터 10년 전부터 이거를 먹기 시작했어요.
네. 오늘 이 약초, 원래는 열매를 많이 쓰는데 이 열매가 남자한테 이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피로회복.
그 피로회복에도 좋고 진짜 남자한테 이건데, 최근에 제가 이거를 달여서 드린 분이 있는데요.
예.
그분이 70 가까이 되셨거든요.
뭐, 그래요?
네. 근데 아침에 텐트가 쳐진대요.
그럴만해요.
그분이 그 나이에 텐트가 쳐질 나이가 아닌데 자기도 신기하다고.
그것이 나는 경험을 해요. 지금도 경험하지만은 앞으로도 경험은 계속 할 거고.
예.
<laughs> 왜 그러냐면은 내가 그랬잖아. 10년 동안 내가 지금 먹고 있다고.
여러분, 이 약초가요, 이 열매가 일본에서는 진짜로 혼자 사는 남자한테는 절대 이거 주지 말라 이런 약초거든요.
아, 그런 속설도 있어요?
진짜 그래요. 텐트가 쳐지기 때문에. <laughs> 그런데 오늘은 이 열매가 주인공이 아니고 이 나무거든요.
네.
이 나무의 뿌리를 캐야 되는데 이 뿌리가 지골피.
지골피.
약초 이름이 지골피.
지골피.
근데 지자가 땅지자, 뼈 골자, 껍질 할 때 가죽 피자입니다.
피. 예.
땅 속에 있는 뼈라는 뜻이에요. 한번 뭐 <laughs> 아, 뭐예요 진짜.
난 그거 모르고 먹었네. <laughs> 나는 모르고 여지껏 먹었어요.
자, 여러분 기대하시고요. 우리 이제 그만 떠들고 약초 캐러 가시죠.
예. 예, 예.
예, 가시죠.
예, 갑시다. 예.
자, 여기 뒤에 보이는 이 나무가 오늘 주인공인데 이 나무 이름이 뭐죠?
구기자.
구기자입니다. 여러분, 구기자는 다 아시죠? 방금 제가 얘기했던 대로 구기자가 열매가 약인데요. 지금 여기 가까이 오세요. 꽃이 폈습니다.
예.
지금 5월이잖아요.
그렇죠.
이제 꽃이 필 때가 되긴 됐는데 보라색 꽃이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의상도 이게 약간 보라색 나는 걸로 제가 좀 맞췄거든요.
아, 아닌 것 같은데요?
다 생각이 났습니다. 아니, 진짜라니까.
<laughs> 이 구기자의 열매가 남자한테 그렇게 좋습니다.
예.
물론 여자한테도 좋은데 오늘은 구기자 이 열매 설명할 거 아니고요.
네.
뿌리가 정말 또 좋은 약이거든요. 제가 여기 선생님 모시고 온 이유가 제가 혼자 못 캘 것 같아서 <laughs> 일꾼으로 온 거예요, 일꾼으로. <laughs> 준비되셨나요?
일일 알바.
예, 일일 알바.
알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방송 최초로 구기자 나무 뿌리인데요.
제가 신껏 해 보겠습니다. 네.
이 뿌리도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채널 고정하시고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아니, 방금 전에 여기 구기자 나무에 무당벌레가 짝짓기 하고 있던데?
그것이 구기자를 먹고서 지금 힘이 넘쳐서 지금 대낮에 지금 저러는 거예요.
아, 딴짓 하고 있구나.
그렇죠.
<laughs>
그것이 만약에 우리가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이제 구기자 뿌리 캐시죠.
예, 해봅시다 한번.
자, 여러분, 구기자가 진도 특산이거든요.
오, 지렁이 봐봐.
오, 지렁이?
왕건이 뱀.
오, 야, 야, 진짜 작은 뱀이다, 뱀.
예? 이건 뱀이지.
오, 이야.
먹지는 말고요.
<laughs> 구기자 뿌리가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구기자 뿌리가 어떤 효능이 있을지 여러분 잠시 기다려 주세요.
<laughs>
와, 선생님 곡괭이 실력이 여전하시네요.
진짜 예전에 여기 선생님이 칡도 캤었잖아요. 근데 칡 캐는 걸 보고 제가 놀랐잖아. 칡이에요? 뭐 거의 뭐 포크레인 수준으로 캐시더라고.
요거만 땡기라고.
뭐야, 다 나온 거예요?
예, 이게 다예요.
이게 다요?
예.
너무, 너무 비약한데?
<laughs> 안 그래.
구기자 뿌리가 지금 좀 끊긴 것 같긴 해요. 일부 끊겼는데 제가 하나 이 뿌리를 떼볼게요. 구기자 뿌리를 하나를 부러뜨렸는데 약으로 사용하는 부위부터 알려드릴게요. 이 뿌리를 전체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 뿌리 껍질만 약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뿌리 껍질을 좀 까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제 껍질을 조금 벗겨봤는데 여기 좀 보세요. 이 껍질만 약으로 사용하는데 사실은 이 껍질 중에서도 바깥에 있는 겉껍질은 또 제거하고 속껍질만 쓰는 거거든요. 자, 겉껍질을 좀 벗겨 볼게요. 겉껍질은 또 벗겨내고 안에 누런색 이제 속껍질이 나오잖아요. 이 속껍질만 또 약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도 좀 벗겨보세요.
혹시 오늘 정력에 좋은 그런 거라서 자꾸 벗기시는 건가요?
아니, 우리 PD가 그러니까 왜 그래, 왜?
왜 자꾸 방송이 19금으로 가?
어? 아니, 우리만 하면 됐지 또 PD까지 저런 얘기를.
<laughs> 아니, 남들이 보면 왜 사장님은 나오면 다 정력적인 말만 토사나무고 7일 만에 정력왕이 됐다는 둥.
자, 여러분, 이제 구기자 껍질을, 겉에 있는 껍질을 벗기고요. 안에 있는 심도 다 제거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말렸다가 약으로 사용하는데 약 이름이 뭐라고요?
아, 지골피
그래서 이 지골피가 맛이 괜찮아요. 한번 먹어보실래요?
지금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PD도 한번 먹어보세요. 맛을 평가해 주세요.
맛이요?
뭐 신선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단맛은 없고 약간 있어요. 단맛은 있는데 쓰지는 않고 약간 떫은 맛이 좀 있어요.
자, 우리 PD는?
침 먹었을 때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떫은 맛이 좀 강하네요.
떫은 맛이 좀 있고 약간의 쌉쌀한 맛이 있는데 지골피는 원래 단맛 위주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생것으로 먹어서 지금 이 맛이 나는 거고, 말리면은 단맛 위주로 납니다.
그런 것.
그리고 이 지골피를 물에 끓이잖아요.
예. 예.
이거 하나만 끓이면 정말 샛노란색의 정말 색깔이 예뻐요. 자, 구기자.
구기자.
사장님, 이거 구기자만 들어간 거예요?
시럽은 안 들어가고요. 꿀하고 흑설탕 조금 들어갑니다.
꿀, 흑설탕, 구기자라고 합니다. 무슨 맛이에요?
글쎄, 이게 옛날에 우리가 먹었던 그 맛인데, 꿀맛이 우리 그 토종벌꿀 그 있잖아요. 숙성된 그 맛, 그 맛이에요.
여러분, 진도 오면
예. 아, 상당히 맛이 좋아요.
냉구기자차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예.
금골마루 북카페. 저는 오늘 여기 처음 들어왔으니까 홍보가 아니고요. 이 구기자차가 맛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립니다.
예. 상당히 맛있어요. 구기자.
이제 지골피 효능 알려드릴게요. 옛날부터 지골피는 어떤 목적으로 썼느냐? 골증열.
골증열.
예, 골증열.
예.
뼈에서 열이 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생을 너무 심하게 하면 몸고생 또는 마음고생 또는 어떤 질병에 걸렸어요. 오랜 질병, 소모성 질병에 걸렸어요. 그럼 막 뼈에서 열이 난다 뭐 이런 사람들 있거든요.
네. 골병 들었다는 소리잖아요.
골병 들었다 뭐 이런 종류.
예.
그럴 때 썼던 약이에요. 그 말은 이 지골피가 열을 내리는 효능은 있는데 몸이 극도로 허약해진 상황에서 열이 날 때, 감기 걸려서 열이 나는 게 아니고 극도로 허약해져서 열이 날 때 이 지골피를 썼다는 거죠.
예. 지골피.
그러면 우리 요즘은 쓸 일이 별로 없겠네 이렇게 생각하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구기자 이 나무 전체가 그 효능이 있지만 이 지골피에도 간 세포를 보호하는 효능이 있고요.
네.
간에 좋다는 뜻이에요.
아, 예, 구기자의 간에 좋다는 건.
구기자가 간에 좋잖아요. 이 지골피도 그런 효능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지방이 축적되는 걸 또 막아줘요.
아, 당이나 뭐 예를 들어 콜레스테롤 높은 사람들.
아, 맞아요. 아, 진짜 우리 진짜 방송 우리 짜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 난 모르죠.
<laughs> 그래서 지골피가요, 간에도 좋고 또 고지혈증에도 좋고 당에도 좋아요.
<laughs> 예, 예. 당.
실제로 이건 실험 결과가 있는 것들이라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지골피, 이 구기자나무 껍질을 이제 사실 구하려면 구할 수 있거든요.
아, 그래. 어디서 구해요?
어디서 구하겠어요?
약재상에서?
약재상에서 구하죠.
약재상에서 지골피만 따로 판다고요?
따로 팔죠.
몰랐네, 난 그건. 난 내가만 해먹을 줄만 알았지.
예, 보세요. 여기 지금 껍질 벗기는 거 보세요. 겉껍질을 먼저 벗기고, 지금 겉껍질 벗겨진 상태거든요, 여기가. 겉껍질을 벗기고 나서 속껍질을 벗기니까 잘 벗겨지네. 그리고 안에 있는 이 목심은 먹는 게 아니고 약으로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약효가 없다는 뜻이죠.
내가 이제 두 번째 이게 먹으니까 단맛이 좀 더 돌아요.
느껴져요. 계속 먹으니까 단맛이 있어요.
계속 먹으니까 단맛이 돌아요. 근데 사실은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약초를 먹을 때 단맛이 담은 보약이거든요.
네, 맞아요.
이 지골피는 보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문제는 이게 약성이 조금 차가운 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요. 그래서 열의를 내리는 효능이 있는 것인데, 몸이 너무 차갑거나 아니면 뭐 위장이 좀 약한 사람이거나 했을 때는 이제 과량 드시는 거는 피하셔야 됩니다.
그럼, 아, 그래요?
예. 자, 오늘 우리 약초방송에서 진짜 방송 최초일 것 같긴 한데 구기자 나무 뿌리를 소개해 드렸거든요. 지골피. 근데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게, 진도 오기 전에 이 구기자 나무 뿌리 좀 캘 수 있느냐, 저희 여기 친구가 있어가지고 부탁을 했거든요.
예. 예, 예. 아, 진도.
그랬더니 농사 짓는 사람들이 이렇게 오래 밭에다 놓지 않는데요. 들으셨어요?
예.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아, 이걸 뽑아버리고 새로 심는다고 하더라고요.
뽑아버리고. 여러분, 구기자는요, 이게 삽목이 됩니다.
모종으로. 예.
예, 이렇게 부러뜨려 가지고 이게 딱 꽂아 놓으면은 이게 여기서 또 구기자 나무 하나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삽목이 된다고요? 예.
이게 삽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오랫동안 두지 않고 매년 이렇게 삽목을 해서 키운다고 하네요. 그래서 친구 얘기로는 구기자 나무가 없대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어렵게 지금 섭외를 해가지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골피 여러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골피. 예.
여러분께는 좀 생소하실 텐데 알아두시면 진짜 좋은 보약 중에 하나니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겠네요. 예, 저도 활용하겠습니다.
예, 저희 약초방송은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 방송됩니다.
예.
몇 시에 방송되죠?
아침 6시
예, 또 우리 부탁할 거 없으세요? 시청자들한테?
있습니다.
뭐, 예, 예,
시청자분들한테 꼭 부탁하고 싶은 것은 구독 100만이 될 때까지 구독 꼭 부탁합니다.
예. 아, 구독, 좋아요.
예. 좋아요.
예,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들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예.